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한 대형 교회가 예고했던 대면 예배를 취소하는 등 광주의 교회들이 대면 예배 없는 주말을 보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세도 주춤하면서 광주시는 준 삼 단계 거리두기 행정명령 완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말 대면 예배를 하겠다고 예고했던 광주광역시의 한 대형 교회입니다. 예배 시간이 다가왔지만 몇몇 관계자를 제외하고 교회로 들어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일부 교회가 이렇게 현장 예배를 한 이후에 고발 조치도 되고 하다 보니까 주민들이 많이 우려를 하시고 그 온라인 예배에 많이 좀 진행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광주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이 내려진 광주 지역 교회 천오백여 곳이 주말 대면 예배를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은 방역 지침에 따라서 모든 국민들이 함께 협력할 때라고 봅니다.
준 삼 단계의 강도 높은 거리두기가 삼 주차에 접어들면서 코로나십구 확산세도 주춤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안정세가 계속 유지된다면 현재 시행하고 있는 준 삼 단계의 행정명령을 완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집합금지 조치가 내려진 스무 개의 중점관리시설 가운데 종교시설, 실내체육시설 등 광주시가 지정한 아홉 곳이 우선 검토 대상입니다.
현재 집합이 금지된 스무 개 중점관리 시설 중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은 일부 시설에 대해 행정조치 완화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또 집합금지 행정조치로 피해를 입은 시민들에 대한 지원 방안도 내놓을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확진자 숫자는 줄었지만 무증상 감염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며 외출 자제와 마스크 착용 같은 방역 수칙은 꼭 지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
광주 지역 유치원과 초중 고등학교 학생들이 오늘부터 부분 등교를 시작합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오늘부터 추석 연휴 직전인 오는 이십구일까지 전체 학생 가운데 유치원과 초중학교는 삼분의 일, 특수학교와 고등학교는 삼분의 이가 각각 등교 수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등교 방식은 방역 상황을 고려해 삼 주 단위로 결정할 예정입니다. 한편 각 자치단체에서 관리하는 어린이집은 오는 이십일까지 긴급 돌봄을 제외하고 등원 중단이 이어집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전남 지역의 가을 축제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영광군은 이번 달에 개최할 예정이었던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를 취소하고 관광지 일부를 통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신안군도 섬 맨드라미 축제와 섬 왕새우 축제를 취소하는 등 코로나십구로 전남 지역의 가을 축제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의 등장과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금융권도 비대면, 디지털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객 수요도 크게 늘어나면서 은행마다 비대면 서비스 강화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소식, 대구방송총국 이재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십 대 자영업자 김소영 씨는 언제 은행에 가본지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 휴대전화에 깔린 모바일 앱으로 송금과 대출 등 웬만한 금융 업무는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방문하는 것 자체가 사실 꺼려지기도 해요. 은행에 방문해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모바일로 좀 쉽게 또 빠르게 이용하는 것들이 저한테는 더 편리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 같은 디지털 비대면 서비스는 코로나 사태를 거치면서 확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 들어 이 분기까지 대구은행의 인터넷 뱅킹 거래 건수는 삼천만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인터넷 뱅킹 이용객 수도 팔만 오천 명에서 육십만 명으로 일곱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다른 은행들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고객들의 수요가 크게 늘면서 비대면 금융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은행들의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은행들은 디지털 전담 부서를 설치하고 예적금과 증권, 보험, 외환 등을 통합한 앱을 출시했습니다. 또 직원 없이도 통장 발급과 공과금 납부가 가능한 지능형 자동화 시스템이나 갱신이 필요 없는 바이오 인증 체계를 구축하고 고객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는 어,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어서 좋으시고요. 직원들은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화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은행들은 그러나 노인과 장애인 등 디지털 금융 소외계층을 위해 영업 점수는 단계적, 선별적으로 줄여나간다는 계획입니다. KBS NEWS 이재민입니다.
오십 일 이상 이어진 긴 장마에 잇따른 태풍으로 경남 지역 과일 농가들의 피해가 막심합니다. 추석 대목을 앞두고 있지만 상품성 있는 과일을 시장에 내놓기조차 힘들 정도로 최악의 수확철을 맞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원방송총국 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함양의 사과밭입니다. 나무에서 떨어져 바닥에 뒹굴고 있는 사과가 나무 가지에 달린 것보다 더 많습니다. 그나마 낙과 피해를 피한 사과도 상품성을 잃어 시장에 내다 팔기 어렵습니다. 오십 일 이상 이어진 고온 다습한 장마에다 연이은 태풍까지 겹쳐 심한 탄저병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장마가 길게 두 달을 흘러오고 즉시에 병충해 방제도 못하고 나무가 일조량도 적어가지고 병충해 지금 많이 들어왔고요.
밀양 얼음골의 한 사과 농원은 사정이 더 심각합니다.
강풍이 골짜기를 휩쓸고 지나가면서 만 제곱미터가량의 사과 나무가 철제 지지대와 함께 들어 누웠습니다. 강풍 피해를 입어 칠천여만 원어치의 사과가 수확도 못하고 폐기 처분될 처지입니다.
이거 마이삭에다가 하이센에다가 태풍에다가 이거 땅, 땅도 이제 비가 막 물러진 데다가 이렇게 야목에 했는데도 이 정도로 지금 다 넘어갔습니다.
낙과 피해도 피해지만 이렇게 쓰러진 사과나무는 서서히 말라 죽기 때문에 앞으로 삼 년 이상 이 사과밭은 농사를 포기해야 합니다. 경남에서 태풍 하이선으로 낙과 피해를 입은 과일 재배 면적은 사과 사백 헥타, 배 사십오 헥타, 참다래 이십 헥타, 모두 사백육십오 헥타. 앞서 북상한 태풍 마이삭 피해 면적까지 모두 합하면 칠백오십구 헥타에 이릅니다. 삼 주 앞으로 다가온 추석, 과일 출하의 최대 성수기를 맞고도 피해를 입은 과일 재배 농가들의 시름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배수영입니다.
올해 나주배의 추석 출하 물량이 지난해보다 사십 퍼센트쯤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주시는 올해 추석에 출하하는 나주배의 물량은 만 사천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사십 퍼센트쯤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올해 나주배는 사월에 이상 저온 현상으로 착과율이 감소한 데 이어 장마와 연이은 태풍으로 낙과 피해가 발생하면서 물량이 감소했습니다. 전남선거관리위원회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해 특정 후보자 측근에게 교통편의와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선거구민인 열다섯 명에게 총 천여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이들은 올해 일월 특정 후보자의 출판기념회에 참석하면서 후보자 측근에게 삼십오만 원 상당의 교통편의와 음식물 등을 제공받아 선거관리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 전남선거관리위원회는 음식물 등을 제공한 해당 후보자의 측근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지난 이월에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목포경찰서는 여관에 불을 질러 투숙객을 다치게 한 혐의로 쉰다섯 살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지난 삼 일 새벽 영 시 삼십 분쯤 자신이 머물고 있던 목포시 남교동의 한 여관에 불을 질러 투숙객 여섯 명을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주변 증언과 씨씨티비 등을 통해 증거를 확보했지만 A씨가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해 주요 재판의 방청 인원이 제한됩니다. 광주지법은 오늘 열리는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광주지역본부 소속 공무원 A씨 등 두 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첫 재판의 일반 방청객을 서른 명 이하 선착순으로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A씨 등은 지난 이월 이십일 광주에서 열린 노조 수련회에서 총선 출마를 앞둔 특정 후보의 지지를 호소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광주지법은 또 오는 이십일일에 열리는 전두환 씨의 사자 명예훼손 혐의 재판도 밀집도를 낮추기 위해 일반 방청석을 열다섯 석으로 대폭 줄였습니다.
내년도 어촌 뉴딜 삼백 공모 사업에 전남 지역 열다섯 개 연안시군에서 칠십이 곳이 신청했습니다. 전라남도는 해양수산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도 어촌 뉴딜 삼백 공모 사업에 여수와 신안이 각각 열두 곳을 신청한 것을 비롯해 완도 여덟 곳, 해남 일곱 곳, 고흥 여섯 곳 등 모두 칠십이 곳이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지역에서는 지난해까지 추진한 어촌 뉴딜 공모에서 예순세 곳이 선정돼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함평 축산특화농공단지가 정부의 지원을 받는 투자 선도지구로 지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함평군이 신청한 축산특화농공단지 조성이 국토정책위원회의 심의를 통과해 투자 선도지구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국토부는 함평 축산특화농공단지의 조성을 위해 기반시설 설치에 국비 팔십삼억 원을 지원하고 각종 세제와 부담금 감면 등의 혜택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의 대표 농특산물 온라인 쇼핑몰인 남도장터가 역대 최대인 이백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달 초 기준 남도장터의 매출이 이백억 원을 달성해 지난해 전체 매출액의 두 배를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회원수도 크게 늘어서 지난달 말 기준 회원수는 이십오만 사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아홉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정원 분야 일자리 창출을 위해 한국수목원관리원과 함께 정원 전문가 양성교육에 들어갑니다. 이번 양성교육은 세종특별시 국제세종수목원에서 실시되며 내일과 이십이일, 일, 이 차로 나눠 이박 삼일간 진행됩니다. 정원 양성과 양성교육은 정원 설계와 조성 그리고 정원 관리 방법 등 다양한 주제로 구성됐습니다. 광주 지역의 백화점들이 추석을 삼 주가량 앞두고 협력업체에 납품 대금을 조기 지급합니다. 광주 신세계는 통상 매달 이십 일까지 영업한 대금을 다음 달 십 일에 지급해왔지만 코로나 경기 위축을 감안해 평소보다 십이 일이 빠른 오는 이십팔 일에 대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롯데백화점 광주점 역시 입점 중소협력업체에 오는 이십팔 일까지 모든 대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소방공무원 가운데 병에 걸리거나 사망할 경우 이들이 공상이나 순직 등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법률지원단이 운영됩니다. 전라남도 소방본부는 자체 분석 결과 공무상 요양하는 소방공무원이 증가 추세를 보여 지난 이천십사 년 열아홉 건에서 지난해에는 마흔 건으로 두 배 이상 증가해 이들을 위한 법률지원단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도 소방본부는 특히 최근 오 년간 백혈병 등 중증 질환자 열한 명 가운데 두 명은 공상 인증을 위한 소송까지 진행하는 등 공무상 연관성을 입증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도 선선한 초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광주의 아침 최저기온 어제와 비슷한 십구 점 칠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낮 기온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꽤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크게 내려간 만큼 겉옷 챙겨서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가 오는 곳들도 있겠습니다. 아침까지 광주 전남 곳곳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전남 해안 지역은 낮 열두 시부터 저녁까지 비가 오겠는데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늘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요. 내륙을 중심으로는 파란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아침까지는 곳곳에 안개가 끼겠는데요. 특히 영광의 경우 가시거리가 사백오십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운전하실 때 안전거리 더 넉넉하게 두고 이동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대체로 어제와 비슷합니다. 담양 십팔 도, 영광 십칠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화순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이십오 도, 광양 이십팔 도가 예상되고요. 목포 이십오 도, 강진 이십칠 도, 진도와 완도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요일에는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광주 전남 곳곳에 비가 오겠고요. 금요일 오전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